안녕하세요. 아, 숙소입니다. 숙소. 아, 어제는 컨디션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어떻게 하루를 견뎠나 모르겠어요. 아, 입맛도 없더라고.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낫고, 오늘도 뭐 무리하지 않고 쉬엄쉬엄 관광 다니듯이 다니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루브르라는 곳을 떼제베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하루 1박을 하고 이제 다음날부터 본격적인 라이딩을 하게 됩니다. 아, 파리는 완전히 자전거 천국이에요. 자전거가 정말 대중교통수단 못지않게 상당히 이용도 많이 하고, 이 아침에도 보세요. 아침에도 이렇게 자전거 타고 시민들이 그렇게 많이 질주하고 있죠. 여기가 자전거 도로가 도로 옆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센강입니다. 요게 시테섬? 저기 노트르담 성당이죠. 노트르담 성당. 아, 노트르담 성당을 갔다가 에펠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잔뜩 하늘이 흐려 있는데 오후에 뭐 강풍과 뭐 번개, 천둥 뭐 난리가 아니래요. 그래서 예보가 지금 2시부터, 그러니까 좀 빨리 해서 1시까지 빨리 후딱 돌고서 중요한 곳만 가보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노트르담 성당 같은데 공사 중이네요. 자, 이게 노트르담 성당인데 보시다시피 한참 공사하고 있습니다. 중요 문화재는 항상 오래됐으니까 보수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아, 화면에. 자, 한번 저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노트르담의 꼽추로 유명해진 사원이죠. 노트르담 성당. 영화 봤는데 안소니 퀸. 그래서 더 유명해졌죠. 여기 종 치는 거 나오잖아요. 이렇게 관광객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너무 많으니까 지그재그로 <laughs> 입장을 하고 있어요. 야, 진짜 지금 아침 9시인데 부지런히 움직여야지. 이 사람들 비 온다고 하니까.
전 오늘 반바지입니다. 반바지. 반바지. 아, 멋지죠? 인증샷 한번 찍어야지. 한번 둘러볼까요? 360도. 이렇게 노트르담 성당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개들도 저렇게 그냥 자유롭게 그냥 목줄 풀어가지고 다녀도 되나봐요. 시커먼 개들. 저거 개들 무서워서 저거 <laughs> 물지 않나? 야, 여기는 뭐 가교 같은데요? 철교. 여기 뭐 선착장입니다. 파리는 팩 riding을 <laughs> 시민들이 알아서 합니다. 알아서. 이렇게 팩 riding을 알아서 해요. 모르는 사람들이 riding 하는 거예요, 지금. 팩으로. 그리고 전조등이 기본으로 달려 있어요, 보니까. 자가 발전하는 것 같아. 자, 이제 나도 합류합니다. 합류하려고 대기했던 거예요. 지금도 살짝 이슬비가 살짝 내립니다. 아, 날씨가 좋아도 첫날 적응하기 어려운데 어제 진짜 엄청 힘들었습니다. 엄청. 진짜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국토종주 빡세게 한 날 같았어요, 어제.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냥 가도 되나봐. 그냥 가자, 그럼. 자전거는 가래. 이게 막 추월합니다. 이게 추월해. <laughs> 저거 공유자전거. 공유자전거도 이렇게 많아요. 그냥 아무데나 막 버려놓지를 않아, 여기는. 공유자전거가 우리처럼 그냥 아무데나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는 딱 제자리에다가 저기 딱 꽂아야지 아마 그 마무리가 되게 돼 있나 봐요. 여기 나하고 속도가 비슷하신 분 있다. <laughs> 봉주. 가자. 저 친구는 사이클 타고 출근하는 것 같아. 오토바이하고 사고 날 뻔해갖고 서로 한마디씩 주고받더라고요. 우리말로 fuck you 했겠지만 fuck you. 아, fuck you가 우리말 아니지.
개아들 새끼 개아들. 아, 저 밑으로 내려갈 걸 그랬나? 아니, 내려가면 이게 안 보이는구나. 자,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어. 하여튼 오르세는 아닌 것 같고 뭐가 뭔지 몰라요. 다 거기서 거기 다 뭐 있어. 아, 오르세 맞구나. 아, 이건 오르세 미술관입니다. 오르세 미술관을 배경으로 한번 인증샷. 오르세 미술관을 지나고 있어요. 줄 많이 섰네. 아침부터 관람하려고. 미술에 조예가 없어서 뭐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참, 정말 정말 파리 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면은 신호등이 금방 바뀌어요. 뭐 급할 것도 그런데도 여기는 <laughs> 빨간불이 돼도 많이 건너가는 사람도 엄청 많아. 그리고 특이한 게 경적 소리가 안 들려요. 자전거가 뭐 하던 앞에 밀리던 소리가 안 들려. 유일하게 오토바이만 빵빵거려. 어제 버스가 뒤에 오는데 버스에서 버스가 무슨 새소리인가 무슨 뭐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 크락션 소리가. 그래서 뭔가 싶어서 보니까 버스가 코앞에 뒤에 바닥 붙어가지고 내가 아마 저기 잘못 들어섰나 봐, 길을. 그러니까 새소리인가 무슨 소리를 내도 야, 한 번도 못 들었어요. 빵빵 소리를. 나시오날레. <laughs> 프랑스 와서 스페인어로 읽고 있네. Assemblée. 근데 저 스페인어는 저기 프랑스어인데. 자, 저기 에펠탑의 머리 끝이 보입니다. 상투 끝. 여기도 이게 city tour 버스 있네요. 빅버스. 여기도 빅버스가 있구나. 자, 여기는 알렉상드르 3세 다리입니다. 야, 쟤는 뭐야? 저 내가 찍었다. 내가 찍었어. 어? 얘들 뭐 이렇게 가나봐요. 제 블랙박스에 내가 찍었는데. <laughs> 신고할까? 자, 엥발리드 앞에 왔습니다. 엥발리드 앞에서 360도 장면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저기는 알렉상드르 3세 다리. 그 앞에 정원이 있고요. 공원이 뭐 이게 플라타너스 같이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엔 또 이렇게 옛날에 나폴레옹 시대 때 사용했던 포인가? 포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네요, 앞에. 저 앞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 앞으로. 한번 저렇게 안에 모양이 저렇게 생겼다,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자, 아까 엥발리드 뒤쪽입니다. 뒤쪽이 여기에 뭔지 모르겠어요. 해자 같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요. 아마 이게 해자 같기도 합니다. 야, 여기도 저 위도 좀 금 아닙니까? 금. <laughs> 자, 이게 에펠탑. 여기에 이렇게 소매치기가 많다면서. 애들이 접근한다면서요, 애들이. 아, 근데 이게 과거에 처음에 이걸 만들었을 때는 흉물이라고 했다면서요. 지금 이게 벌어준 돈이 외화가 얼만데. 자, 이제 한 바퀴. 근데 오늘 상당히 춥습니다. 옷차림을 보면 지금 반팔 입고 오신 분도 있는데, 아까 보니까 롱패딩 입고 이렇게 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자전거를 해서 멋지죠. 여기 지금 소매치기 잡았어요. 그 사람들이 소매치기 해가지고 저기 아까 여기서 1유로에 열쇠고리 팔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흑형들이 남자들이 한 3명 있었는데 여자들이 같이 한 패인가 봐요. 다 경찰들이 뛰어와서 지금 수색하고 있네. 저 사람들 소매치기 한 거를 비녀처럼 머리에다가 꽂았는데 그걸 수법을 알아. 그러니까 잽싸게 그냥 잡더라고, 경찰이. 근데 남자들을 잡아야 되는 것 같아. 남자들이 저를 뛰었거든. 여자들은 그냥 빨리 이동하고. 그래서 지금 남자들 잡으러 가는 거예요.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도 저쪽으로. 어차피 저리 가야 되거든. 아, 여기가 어디냐면 에펠탑 조망이 가장 예쁘게 나온다는 곳입니다. 아, 멋지다. 여기도 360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ਹਾਂਜੀ, ਸੈਲਫੀ ਵਾਲੀ ਮੈਂ ਸਿੱਧਾ ਕਰ ਲਾ ਭਾਵੇਂ।
하하.
ਤੂੰ ਆਪਣੀ ਬਣਾ ਭਾਵੇਂ ਚੱਲਦਾ।
하늘이 흐리니까 색상이 더 우중충하니 왠지 가을하고 어울립니다. 오늘 에펠탑 남쪽과 북쪽으로 뭐 동서남북으로 아주 360도 한 바퀴 다 돌면서 봤습니다. 원 없이. 자, 개선문 쪽으로 이동합니다. 개선문입니다. 파리 개선문. 개선문에 올라가서 보면 또 전망이 엄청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저리 가려면은 지하로 가야 된답니다. 이 지상에는 저 가운데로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횡단보도 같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 안에는 못 가고 여기서 한번 이렇게 둘러보고 샹젤리제 거리로, 자, 이쪽으로 가면은 샹젤리제 거리입니다. 샹젤리제 거리를 자전거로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저기에 어떤 사람이 넘어가더라고요. 저쪽에 넘어가서 같이 찍는 것 같아. 경찰이, 무장 경찰이 왔어요. <laughs> 뭐 하는 거냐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사전에 아예, 아, 저분이 당황했을 것 같아. 경찰이 당신 뭐야 하는 것 같아. 재밌다, 재밌어. 자, 샹젤리제 거리를 지금 자전거로 가고 있는데요. 아, 바닥 노면이 보면은 이 돌, 유럽의 그 도로에 과거 오래전 중세 때부터 <laughs> 로마 시대부터 내려오는 돌도로, 돌을 그냥 거꾸로 세워 꽂아가지고서 이렇게 만들잖아요. 아, 오른쪽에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있어요. 또 자, 잠깐 보셨으니까 <laughs> 끝! 자, 여기는 콩코드 광장입니다. 콩코드 광장. 개선문에서부터 일직선으로 쭉 오면은 여기가 끝나네요. 샹젤리제 거리로 해서. 여기는 뭐 자전거고 뭐고. <laughs> 아, 정말 자전거가 뭐 차도 그렇고 아주 질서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laughs> 모르겠어요. 자, 광장에 탑에 오벨리스크 같은데 여기 가까이 와서 와, 하늘로 향해서 겁없이 뻗어 있네요. 옆에는 가로등입니다. 가로등. 가로등도 멋있겠네. 아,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이걸 보고 싶었어요. 야, 이 피라미드. 자, 이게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개선문에서 저 사람들 봤는데 저 사람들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저 사람들. 자, 안에는 이렇게 관람객들이 지나가는 통로네요. 자, 이 피라미드를 저렇게, 이게 다빈치 코드라는 소설에 보면은 나오잖아요. 저 꼭지점에 있는 곳이 뭐 자오선이가 뭐 지나가는 영도인가요? 제 기억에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자, zanggol zaduk이 드디어 루브르 박물관에 자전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자전거 에마와 같이, <laughs> 에마도 한 잔 찍어줘야 돼요. 기념으로. <laughs> 그러면서는 날씨가 이러니까, 야, 이제 진짜 비가 오면은 엄청날 것 같은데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저게 그 유명한 뽕네프 다리입니다. 어제도 왔었죠. 자, 오늘은 이제 라이딩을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12시가 좀 넘었어요. 그래서 일단 숙소에 복귀해서 오후 일과를 좀 쉬면서 좀 내일 이제 뚜후라는 곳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이 아니죠. 내일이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12시 1분 되니까 떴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대충 이 앞에서 얼쩡거리고 있다가, 와, <laughs> 떼제베를, 야, 이렇게 타야 되네요. 단단히 잘 묶어놨습니다.
액션 카메라. <laughs>